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렇게 어, 택배가 엄청 무거운 게 와가지고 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지금 제가 이건 누가 보내주신지 몰라가지고 어, 일단은 뜯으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뒤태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이렇게 안전배송이라고 써주셨습니다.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이거는 제가 누구한테 구매한지 알 것 같은데 이거는 보라님께 구매한 택포 삼만박, 이제 그 하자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된 택포 삼만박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이것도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완전 너무 귀여운 두부가 그려져 있는 이렇게 두부칩 랩핑지에 담겨져 있는 물품인데요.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요. 이렇게 쿠폰 네 장이 나왔어요. 보라님 이렇게 쿠폰 네 장이 왔고 뒤에 이렇게 이렇게 쿠폰이 정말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쁜 쿠폰 네 장이 왔고요. 어, 이거는 덤인가? 덤이 너무 많은데요. 근데 일단 이거 한번 덤인지 확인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제가 그 구성 영상? 영상을 보고 왔는데 어, 네. 덤이더라고요. 이게 영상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다 덤입니다, 여러분. 덤인 것 같아요. 아마도 잘 모르겠는데 진짜 대박. 이게 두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정도? 이 정도나 되고요. 쿠폰도 네 장이나 주셨는데 진짜 이게 다 덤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데요. 어, 이것도 덤인 것 같아요. 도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도안들이 왔고요. 어, 진짜 대박. 이거 덤인가요? 덤이면 진짜 대박인데 이 정도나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는 이 물품인데 어, 이렇게 다 끈이 풀려서 왔거든요. 이렇게 영상에서 볼 때는 다 끈이 있었는데 여기 다 풀려서 왔더라고요. 어머, 다 풀렸네요. 그래도 엄청 대량으로 왔고 아마 천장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칼선으로 떨어지는 이런 주소 라벨지고요. 진짜 이거는 엄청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게 이렇게 비코팅? 비코팅 아트지라서 이게 진짜 좋아요. 정말 쓰기도 좋고 이렇게 볼펜으로 써서 잘 이렇게 배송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끈이 좀 풀려서 와서 좀 당황스러운데 그래도 이렇게 엄청 많이 왔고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그 다음에는 이 도안들인데요. 어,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짠 이런 도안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까 이 도안이랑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정말 제 취향이에요. 진짜 이거는 이렇게 천장이 왔고 이게 약, 이게 구매할 때부터 약간 하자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다 네, 이렇게 이런 도안으로 이렇게 천장이 왔습니다. 이것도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런 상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거랑 또 세트로 이렇게 왔어요. 딱 떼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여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거 잘못 붙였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안전배송 부탁드려요라는 이렇게 스티커가 왔고요. 정말 너무 예쁘게 다 왔어요. 약간 미니 도, 약간 미니 도무송? 이런 것 같은데 와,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고 색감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요. 이것도 뜯어볼게요. 아마 이것도 이렇게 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이렇게 정말 너무 예쁘게 잘 왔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것도 얘랑 세트인 것 같은데 정말 너무 예쁘고요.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생각한 것보다 너무 예쁘고 오늘 이렇게 구매 후기를 찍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예쁘고요. 보라님께 정말 옛날부터 이렇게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옛날부터 보라님한테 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었었는데 진짜 이렇게 구매하게 되어서 정말 정말 너무 기쁘고요. 제가 또 이렇게 보라님께 이번에 어, 택포 만 오천 원 박을 중재를 맡겼거든요. 아마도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안에 배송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정말 기대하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